안녕하십니까. 국민의소리TV 이지원입니다. 가격과 상관없이 합성 엔진오일의 순수 합성유 비율이 20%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중 유통 판매 중인 자동차 엔진오일은 제조국 또는 제품별로 가격 차이가 크나 대부분의 제품이 기본유와 함량을 정확하게 표시하지 않고 있어 개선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한국소비자원이 온라인에서 판매 중인 엔진오일 50개 제품을 대상으로 실시한 시험 검사 및 표시 실태 조사 결과로 밝혀졌습니다. 조사 대상 엔진오일 50개 중 43개 제품은 100% 합성유 또는 합성유로 표시 광고하고 있었으나 시험검사 결과 순수 합성유 함량은 전 제품이 20% 미만이었습니다. 43개 제품 중 국내 10개 제품은 기본유를 표시하고 있어 소비자가 실제 사용 원료를 파악할 수 있었으나 나머지 33개 제품은 기본유조차 표시하지 않고 있어 순수 합성유만을 원료로 사용한 것으로 오인할 여지가 높았습니다. 특히 수입 14개 제품은 국내 수입 시 합성유로 신고하고 품질 검사를 받지 않은 것으로 나타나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지원이었습니다.